양념까지. 와, 와, 엄청 가득이에요. 안녕, 호떡 여러분, 유노입니다. 오늘은 엄청난 먹방입니다. 썸네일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오늘은 양념대창입니다. 그것도 무려 한우 양념대창이에요. 제가 진짜 대창 엄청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이 양념대창 거의 한 3kg 되거든요. 오늘은 대창 먹방이다 보니 조리 과정이 좀 길어요. 잠시 조리 좀 하고 오겠습니다. 와, 양념까지. 와, 대창이 이렇게 많이. 대창 파티다, 대창 파티. 양도 대박이야. 살짝 열기로 가둬버려가지고 조금 더 빨리 익혀보자고요. 저는 지금 원물만 넣은 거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이것만 먹으면 솔직히 조금 심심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부추, 양파, 볶음으로 먹을 거야, 나는. 이대로 그냥 뚜껑 덮고 한 5분, 10분 있으면 다 익겠는데요? 우와, 우와, 잘 익었다. 와, 확실히 근데 여러분, 와, 엄청 가득이에요. 우와. 제가 너무 배고파서 바로 일단 먼저 한 입 먹겠습니다. 원래 이거보다 더 바싹 익혀도 되는데 제가 일단 이 탱탱한 거부터 먹겠습니다. 와, 밥도둑인데 이거? 와, 여러분 진짜 밥도둑이에요. 와, 와, 여러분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이 대창 어디 건지 궁금해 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잠깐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상해갱님과 합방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준비했던 돼지드림에서 판매하고 있는 대창이 이 영상 업로드일 기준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진짜 이게 행님이랑 지금 한 2달 넘게 소통하면서 저희가 지금 돼지드림에서 대창을 준비했는데, 제가 진짜 대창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계속 먹어보고 디벨롭 시키고 디벨롭 시키고 뭐 빼고 해서 나온 대창입니다. 자, 이 대창으로 소개해드리자면은 이제 돼지드림에서 오늘부터 판매할 7,700원 300g. 네, 이거는 진짜 제가 장담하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최저가입니다. 오늘부터 이 돼지드림의 한우 양념대창을 6월 29일 일요일, 오늘이죠? 7월 9일 수요일까지 한정 수량으로 판매합니다. 왜냐면은 저희도 마진이 없기 때문에 조금 수량은 제가 한정되어 있지만 반응이 좋으면은 많이 팔 수 있겠죠. 이렇게 300g이거든요. 이게 7,700원입니다. 보통 이제 오프라인이든 뭐 온라인에 양념대창을 팔아도 다 10,000원대가 넘어가거든요. 그리고 오프라인은 이제 진짜 아무리 싸도 한 15,000원? 대창 한 200g, 180g. 근데 저희는 원육 300g만 해서 7,700원에 판매하려고 합니다. 진짜 맛있는 대창을 저렴하게 많이 드실 수 있는, 일단은 다진 양파를 듬뿍 넣어서 감칠맛을 살렸고요. 저희는 베트남 고추랑 키위 퓨레를 활용해가지고 더 부드럽게 대창을 연육해서 더 고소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안동의 도축장에서 당일 생산하여서 가장 신선한 원육을 사용합니다. 진짜 한번 믿고 먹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열심히 준비해서 만든 대창인데 오늘은 이걸 소개해드리려고 대창 먹방을 진행한 것도 있지만 대창을 일단 먹고 싶기도 했었어요. 아무튼 돼지드림의 한우 양념대창 만감부 부탁드립니다. 저처럼 대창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은 1.2kg짜리도 21,600원에 준비했습니다. 네, 일단 마저 이어서 먹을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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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단짠 고소 담백 그 자체.
저는 지금 대용량으로 구워가지고 바싹 익히진 않았거든요. 근데 바싹 익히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되거든요. 그것 또한 진짜 자극적이고 맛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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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주 소주도 엄청 땡겨요. 불닭볶음면 가져온 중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렸던 6월 29일부터 7월 9일 판매하는 기간 동안 제가 아무래도 이제 호떡이 분들께 좋은 혜택으로 상품을 이제 전달 드리는 만큼 구매자 10분에게 특별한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전 개인적으로 자취하시는 분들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혼술을 할 때 안주로 해먹기도 좋고, 아니면 지금 저처럼 밥 반찬으로 먹기도 너무 좋아요. 와, 불닭볶음면까지. 아, 그리고 유의하실 사항이 하나 있어요. 대창에 생각보다 양념이 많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구우실 때 양념을 굳이 다 안 넣으셔도 됩니다. 바싹 구워 드시려면은 양념을 좀 덜 넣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맛있겠다. 너무 맛있는데? 불닭의 매콤한 맛을 대창 양념 소스가 좀 잡아주네요. 키위 퓨레가 들어가서 약간 좀 달짝지근한 감도 있어요.
저희 양념대창은 막 생각보다 그렇게 맵진 않거든요. 그래서 불닭이랑 더욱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나머지는 밥이랑 야무지게 먹읍시다. 진짜 이렇게 먹으면 대창덮밥인데? 여러분, 대창덮밥 한 그릇에 13,000원 막 그냥 넘어가는 거 알죠? 제가 이 대창에 많은 걸 넣어봤지만 부추랑 양파, 마늘 이게 진짜 잘 어울려요. 아, 그리고 깻잎도 괜찮더라고요. 배부른데 계속 들어가요. 대창 원육 자체도 원육이지만 저희가 진짜 소스 잘 먹는 것 같아요. 자, 호떡이 여러분, 대창 먹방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약간 제가 이제 판매하는 제품을 먹방한다고 하니까 신기해요. <laughs> 상현이님이 하시는 이 돼지드림이 원래는 이제 가장 좋은 품질을 많이 담아가지고 가장 착한 가격에 판다는 게 브랜드 방향성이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저도 그렇게 같이 갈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그리고 7월 9일까지 행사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한정 수량이다 보니 최대한 빨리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번에 한 번 팔고 안 파는 게 아니라 추후에도 계속 팔 거예요. 한 번 드시면은 꼭 두 번 드실 거라 장담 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준비했고요. 여러분들께 제 진심이 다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한 이벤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좋은 밤 되시고 내일도 좋은 하루 되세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링크 클릭 한 번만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한우 양념대창 맛있다. 안녕. 잘 먹었습니다.